예, 오늘도 볼 한번 차고 뭐 이것저것 바쁜 하루를 보내고 좋은 얘기도 듣고 하면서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. 이제 뭐 저한테 요새 고민이 있다면은 그 통증, 몸의 통증이라는 개념이 상당히 저한테 좀 힘들게 하고 있어요. 통증의 시작은 그 오토캐드인가를 공부하면서 이 마우스를 사용하다 보니까 이 엘보가 생기면서 그다음부터 전 몸에 이랑 이상하게, 그러니까 엘보 통증이 시작하고 나서 그다음부터 몸에 통증이 있어서 뭐 염증이 있다, 뭐 그래서 나름대로 노력을 했는데 아직까지 이게 해결이 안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오늘도 볼도 한 게임 정도 차고, 뭐 그것도 뭐 제가 잘 차고 이런 게 아니라 이제는 서서 오는 볼이나 그냥 겨우 그냥 만져서 상대한테 남겨주는 정도. 그래서 이거 이렇게 가면 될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, 요새. 뭐 이제 뭐 아직 70도 안 되는데 내가 이렇게 늙은 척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그 옛날 생각을 하면서 부른 노래가 필요하지 않을까 해서 정태춘의 사랑하는이에게 한번 불러볼까 합니다. 그대 고운 목소리에 내 마음 흔들리고 나도 모르게 어느새 사랑하게 되었네. 깊은 밤에도 잠 못 들고 그대 모습만 떠올라 사랑은 이렇게 말없이 와서 내 온 마음을 사로잡네. 달빛 밝은 밤이면 그리움도 깊어 어이 홀로 새울까 견디기 힘든 이 밤. 그대 어서서 이 밤길로 달빛 아래 고요히 떨리는 내 손을 잡아줘. 내 더운 가슴 안아주오. 달빛 밝은 밤이면 그리움도 깊어 어이 홀로 새울까 견디기 힘든 이 밤. 그대 어서서 이 밤길로 달빛 아래 고요히 떨리는 내 손을 잡아줘. 내 더운 가슴 안아주오. 떨리는 내 손을 잡아주오. 내 더운 가슴 안아주오.